한 잔. 온 동네 소문났던 진덕구렁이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 왈평이가 빠졌다면 덩실더덩실 춤추던 우리 아버지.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없지요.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. 옷다리 손으로 따라주던 자,
그만! 반주 나오니까 또 못하시네. 저 막걸리 한 잔 또 있어. 잠깐 잠깐 기다리세요. 막걸리 한 잔 또 통과하신 분 있죠? 막걸리 한 잔 또 있는데? 없나요? 그분 같이 비교해 들어보려는데. 안 계신가요? 막걸리 한 잔으로 통과한 분 또 있는데? 아, 탈락됐구나. 이게요, 막걸리 한 잔이 강진 씨가 불러서 히트를 못 쳤던 노래, 그죠? 그런데 영탁이가 불러 대박을 냈어. 영탁이 노래 너무 잘해. 근데 사람들은 영탁이 흉내를 영탁이만 하는 사람 잘하는 사람 못 봤어. 우리는 전부 영탁이가 귀에 익어 있는 거야. 영탁이의 막걸리 한 잔을 원하는 거야. 근데 그 처음에 막걸리 한 잔 그거부터가 못하는 거야. 그러니까 못하면 그걸 하지 말아야 되는데 아마추어들이 막걸리 한 잔 이렇게 하면 그것부터 봐서 되는 거야. 막걸리 한 잔 뭐 하던 게 쫙 뽑아줘야 돼. 그걸 안 했으면 좋겠어. 그거를 왜 흉내를 내는지. 영탁이만이 그거 특허예요. 그거를 내가 지금까지 해서 영탁이 막 잘 들은 사람 보질 못했어. 그렇게 흉내를 내는 거야. 근데 나머지도 지금 노래가 영탁이 다 노래를 기획인데 그만큼 못하니까 반응이 감동이 없는 거야. 그게 어려운 노래라는 거야. 이게 막걸리 한 잔이. 그 정도의 가창력이면 다른 쉬운 노래를 가야 되는데 이걸로 부르니까 그 노래가 부를 수가 없어 지금. 이 노래 못 들어 20년.
자옥 한번 가도 될까요?
그 자옥이란 노래, 그건 쉬운 노래야. 박상철이라고 쉽게 부른 노래. 그러니까 전략을 갖고 하라고. 앞으로 막걸리 한 잔을 어디 가서 노천국 노래라도 못 통과해. 이 노래가 어려운 노래예요. 알았죠?
예, 형, 뭐 해보.
자, 막걸리 한 잔 갖고는 안 돼.
죄송합니다. 자옥 한번 하겠습니다. 박수! 이제 놀러 가겠습니다. 네! 내 곁을 떠나가 그 사람 이름은 자옥, 자옥, 자옥이었어요. 그 사람 어깨에 날개가 있어 멀리 멀리 날아갔어요. 다같이 자호가 자호가 내가 못 잊을 사람아. 자호가 자호가 내가 정말 사랑한 자호가 내 어깨 위에 날개가 없어 찾아 못 간다 내 자호가 자호가.
자, 있잖아요. 막걸리 한 잔하고 자옥아를 부르는데 아마 우리도 맞아. 예를 들면 자옥아가 훨씬 잘한다. 그거는 편하게 지금 잘한단 말이에요. 그거는 훨씬, 그렇게 어디 가서 막걸리 한 잔을 부르지 마시고 이 노래를 불러요. 이 노래는 훨씬 나은데 그래도 썩 이 노래를 많이 불러보지 않았어. 그치? 오늘 그저께를 불러서 그런가 조금 더 따듬어야 되는데 뒷분들을 보고 결정할 테니까 대기 1번. 대기 1번은 뭐냐면 대기자를 다시 모아서 또 예심을 해요. 그런데 여기서 이제 합격! 이러면 바로 이제 방송에 진출입니다. 그런데 요렇게 좀 어설플 때는 대기가 들어갑니다. 대기자들만 다시 모아서 또 3차를 하게 하십니다. 그러니까 여기서 합격하면은 그분은 이제 합격이에요. 근데 요분은 대기.